여기 가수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 그 울산에서 일류가는 그 가수입니다. 송상시 일류 가수 모시겠습니다. 반주!
완성된 소리를 제일 처음 접하는 영광을 누려보게 된 송 씨의 반응은 당연히 대만족. 자신을 원하는 곳이라면 하던 일을 멈추고도 달려간다는 그가 완성된 작품을 설치하기 위해 노래방을 찾았다. 이제 더 많은 이들이 명품 소리를 즐길 수 있게 된 것.
한국에서 최고 그 음향기를 만드는 것이 목표고, 몰라 이제 디지털 시대에 아날로그 반격이라 하려는가는 모르겠지만은 나는 그 아날로그 방식, 진공관 방식을 해가지고 세계에서 일류 가는 그런 음향기 회사를 하나 만들겠다는 것이 목표입니다. 꼭 이루어지기를 내가 할 겁니다.
명품은 명인의 손길에서 탄생하고 예술은 명인의 자존심에서 탄생하는 법. 외길 인생. 남다른 고집으로 명품 소리의 가치를 지키는 그의 열정에 존경의 박수를 보낸다.
네, 자 50년 넘게 그 고집을 지켜오신 분이라고 해서 말씀도 굉장히 무게 있게 하시고 그럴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재밌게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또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 요새 뭐 다 만들었다면 다 디지털 디지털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편안하게 간편하게 작게 작게 이렇게 나오는 게 대세인데, 그러니까 뭐 진공관 오디오, 진공관 앰프 누가 이제 쓰겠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지만은 소리 좀 이제 구별하는 사람들, 오디오 좀 이제 좀 좋아한다는 분들은 이제 진공관 앰프 하나씩 갖는 게 또 꿈이 로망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분들의 꿈을 또 이제 만족시켜주는 분이 바로 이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, 이 남중광 씨는 진공관 제조에 있어서 우리나라의 유일한 면허증 소지자입니다. 그리고 소리에 있어서 일가견이 있다는 분들도 이 남중광 씨 집에 모여서 2박 3일 동안 오디오를 만들어갈 만큼 아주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광주의 한 전문대학 카오디오과에서도 남중광 씨의 오디오를 가지고 수업을 한다고 해요. 그야말로 명품 소리를 만드는 분이죠.
네, 자 50년의 그 고집이 이제 이렇게 열매를 맺고 결실을 맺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의 소리로 전달되는 거, 이게 바로 명품의 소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앞으로 계속해서 많이 많이 좀 울려 퍼졌으면 좋겠습니다.